She keep me like a summer cool breeze. Now I only want you. One cup, two drinks, way off my mind. Damn, baby, I'm a hot. I don't think I need it anymore. It's only you in my mind. All over me. Can't you see I'm trying to keep you?
오늘은 우유 목욕을 시키러 가요. 여기 우유도 데리고 우유 가방을 들고 나갑니다. 엄마 봐봐. 어, 괜찮아. 목욕하러 온 거야.
오리지널은 이제 제일 잘 나가는 메뉴 열두 개로 딱 정해져 있습니다. 개당 팔천 원이고 세트로는 세 개에 이만 팔천 원이세요. 뭐 핑크소스는 어디에 먹어도 괜찮고요.
바닐라 라떼 아이스요.
바닐라 라떼 아이스요?
네. 코로나 때문에 앉아서 먹지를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우유잖아! 우유잖아! <laughs> 엄마가 뭘 많이 샀지? 우유? 여기 봐봐! 지금 친구가 왔다고 해서요. 머리도 다 못 말리고 나가요. 우유 얌전히 기다려.
얘는 갈 거예요.
Hi. 어, 이 유리잔 너무 예쁘다. 네. 컵을 샀어요.
어? 아, 예쁘다. 얘 예쁘지?
아, 예쁘다. 이 인덕션으로 처음 한 거라
기대되네.
보장은 못해.
과연. 알았어.
음! 맛있다.
맛있어?
응.
음! 음! 해주세요. 집들이 선물 언박싱.
야, 우와, 야, 완전 귀여워.
뚜루루루뚜.
어, 알았어.
속으로 욕했지?
야. 아니야, 나 진짜.
처방전을 제가 지금 써드릴게요. 그래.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이거랑 조그만 귀엽다. 초콜릿. 우와, 나 드립커피 좋아. 가빈이가 왔어요.
네.
야, 뭐야?
무슨
그리고 나 컵 진짜 안 가지고 왔거든.
내가 혼자 살 때 컵을 많이 깨가지고 부족하거든.
응.
이게? 좋은데? 잠깐만. 음!
음.
더블.
우유야, 눈이야, 눈. 이상해? 우와.
어딨어?
근데 또 카메라 들면 다 이거밖에 안 한다.
맞아, 해결 안녕.
이거.
와, 눈 온다.
음. 어이구. 발자국 나. 귀여워.
잘 가.
대박.